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개발 가이드 작은개발자입니다. 오늘은 개발 프로젝트가 완성되어 개발이 끝나면 개발자는 회사에서 뭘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개발할 것이 없으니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 개발자는 놀기 시작할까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럴 리가 없겠죠. 개발이라는 것은 언제나 끝이 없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버그를 잡습니다. 개발이 완료되었는데 어떻게 버그가 생기는 걸까요? 개발을 완벽하게 하지 못해서 버그가 생겨난 걸까요? 뛰어난 개발자가 완벽하게 만든 것 같아도 버그는 언제 어디에나 있을 수 있습니다. 쿠팡도 카카오도 구글도 아마존에서도 버그로 인해 시스템이 다운되기도 합니다. 개발과는 뗄 수 없는 것이 버그이고 자연 발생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QA 과정을 통해 테스트를 하고 소프트웨어가 배포되지만 그렇다고 모든 경우의 수에 대비한 것은 아니에요. 다양한 조건과 조합에 따라서 사용자는 테스트하지 못한 곳에서 버그를 찾아내고는 합니다. 누가 비밀번호에 이모티콘을 넣을 생각을 할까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대중적이지 않은 해외의 휴대폰이나 들어보지도 못한 웹브라우저를 사용했기 때문에 시스템에 설치된 어떤 프로그램과 충돌을 해서 어떤 예측하지 못한 경우로 인해 사용자는 오류를 겪게 됩니다. 출시 전에 전문적으로 앱을 검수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실제 사용하는 사람은 수십, 수백만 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새로운 버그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10,000명 중에 한 명이 겪게 되는 버그는 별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용자가 안 좋은 경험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반드시 별점 한 개로 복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버그가 그 사람에게만 일어난 일시적인 작은 버그일 수도 있지만 서버 전체에 영향을 미치거나 앞으로 모든 사람이 겪게 될 오류를 첫 번째로 겪은 사람일 수 있기 때문에 버그가 아무리 작은 것 같아도 반드시 추적을 하고 고쳐야 합니다. 버그를 추적하고 잡는 것은 주로 신규 출시 이후에 수개월 동안 이루어집니다. 이미 출시된 소프트웨어를 수정하는 것은 더 어렵고 테스트에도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데요. 특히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앱을 배포를 하게 되면 더 많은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버그를 찾아 문제를 해결했다 하더라도 앱스토어의 경우 보통 주중 새벽에 출시 승인이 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출시를 거부하기도 하는데 최종 출시 승인까지 기다리는 것은 정말 피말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백엔드 개발도 이미 저장된 데이터를 다루고 전체 사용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저는 repository의 commit을 대충 하는 편인데 출시가 된 서비스의 경우 정말 한 줄 한 줄 집중해서 변경사항을 확인하고 commit하고 출시를 하게 됩니다. 디버깅용 코드를 제거하지 않고 출시할 뻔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버그를 많이 잡아서 가만히 있어도 서비스가 잘 운영이 된다면 한숨을 돌리고 흐뭇하게 창조물을 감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찰나의 순간이고 개발자는 다시 일을 해야 합니다. 개발자가 버그를 다 잡아갈 때쯤 기획자는 또 새로운 기획을 만들어서 가지고 옵니다. 기획자는 그게 일인데 기획자를 원망해서는 안 되겠죠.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기 위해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새로운 기능, 새로운 feature를 만들어야 합니다. 쇼핑몰을 만들어서 버그 없이 결제까지 모든 과정이 잘 되게 만들었다면 사용에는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장바구니 기능이나 추천 기능을 개선하면 구매율을 더 높일 수 있다면 회사에서는 당연히 개발을 더 하고 싶을 거예요.
처음 기획을 하고 한번 개발을 하고 났더니 너무나 완벽해서 더 이상의 개발이 필요 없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과물이 별로면 더 나아지기 위해 개발을 더 해야 하고 결과물이 좋으면 더 잘 되기 위해 개발을 해야 합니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새로운 기능을 개발하게 되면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다시 버그가 생겨납니다. 이렇게 끝도 없는 개발 사이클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 와중에 개발팀에서 해야 할 매우 중요한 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코드를 아름답게 유지보수를 해야 합니다. 엔지니어링의 관점에서 개발자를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만 유지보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발을 하다 보면 기술적 부채라는 것이 생깁니다. 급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혹은 당장의 고도화가 필요하지 않기에 나중에 기회가 나면 개선을 하기로 하고 개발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숙제들을 부분적인 refactoring이나 전체적인 디자인 개선을 통해서 코드 품질을 개선해 나가는 것은 지속적인 개발을 하기 위해 필수적인 일입니다. 정기적으로 코드 정리를 못해서 기술적 부채가 높게 쌓이게 되면 버그를 잡거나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는 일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작업은 외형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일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개발을 잘 아는 CTO나 개발 리더가 회사를 설득하고 잘 조율해서 코드 품질로 인해 생산성 저하나 개발 실패가 일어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여야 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자면 정리되지 않는 코드가 쌓이게 되면 개발은 가면 갈수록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개발자는 해야 할 숙제를 못한 것 같은 찜찜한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엉망인 코드로 인해 파악하기도 어렵고 쉽게 해결되지 않는 버그들이 생겨납니다. 회사에서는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지 못해서 신규 기능 개발까지 delay 시키는 개발팀을 비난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중한 업무와 스트레스는 개발자를 번아웃시키고 회사를 떠나게 만듭니다. 회사에서는 잘한다는 새로운 개발자를 다시 구해오지만 모두가 포기한 엉망인 코드와 개발 상황을 보고 그 개발자조차 회사를 떠납니다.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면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안 좋은 소문이 퍼지게 됩니다. 채용 사이트 후기에서도 욕이 달리게 되고요. 좋은 개발자의 이력서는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회사에서는 더 많은 돈을 들여서 신규 팀을 꾸리거나 기존 개발물을 완전히 버리고 새롭게 만들기도 하는데 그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고 회사가 망하거나 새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런 개발 문화가 있는 회사라면 다시 같은 일이 반복이 됩니다. 개발 조직에 과부하가 걸리고 병목 현상이 생겨서 회사의 성장에 큰 영향을 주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으면 보통 모든 일을 멈추고 개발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문제를 정리하게끔 합니다. 물론 이렇게 버티고 버티며 끝까지 가는 회사도 있고요. 시작이 IT 기반이 아니었던 사업이라 IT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거나 리소스가 부족해서 수익이나 성장에만 올인을 하고 있다 보면 이러한 개발 리스크 관리에 실패하기가 쉽습니다.
회사의 개발 문화라는 것이 이럴 때 보여지게 되는 것 같아요. 개발자는 언제나 이렇게 바쁩니다. IT 회사라고 한다면 처음 새로운 프로덕트를 개발할 때뿐만 아니라 그 사업이 유지되고 성장하기 위해서 개발자의 지속적인 노력이 들어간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개발자의 성장도 따로 개인적인 공부를 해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위에서 이야기한 개발과 디버깅, 코드 개선의 사이클을 충분히 돌았을 때 더 큰 성장을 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프로덕트의 개발이 끝난 이후에도 꾸준히 개발을 해야 하고 고정으로 개발자를 유지해야 한다니 너무 비용이 많이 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단순한 일회성 외주 개발로 충분한 홈페이지나 간단한 쇼핑몰을 만드는 게 아니라 IT 회사를 추구하고 개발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가야 되는 회사라면 in-house 개발자를 두는 것이 맞을 것이고, 개발팀을 유지해 나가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여기까지 작은 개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